아이고, 눈이 꾸벅. 너무 멀리 갔다. 응? 올해는 한파로 인해 가지고 그 작업이 늦어져 가지고 올해 눈이 많이 오고 기온이 워낙 많이 떨어져 가지고 이제서야 작업을 시작했어요. 앞으로 많이 나올 거로 예상이 됩니다. 눈이 많이 오면 또 고로쇠물도 많이 나옵니다. 자, 그 문헌에 보면은 뼈에 좋다 해서 골류서 이제 고로쇠로 이렇게 불리고 있거든요. 뼈에도 좋고 그 위장 고로쇠 물을 먹으면 소화가 잘 되고 그런 먹어보니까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참 한 이십오 년 동안 지금 하고 있는데요. 몸 건강해. 하여튼 고로쇠 먹어서 그런가 <laughs> 진짜는 모르지만 건강하고.